안녕하세요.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현재 백수의 창은 세계적인 수도이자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백악관 앞에 와 있습니다. 어제인 삼월 오일에는 재미 애국 동포 삼백 명이 모여서 태극기 집회를 했습니다.
복된 조국과 하나님의 복된 미국에서 계속 힘쓰는 우리의 귀한 하나님 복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오늘은 이곳에 백수의 창이라는 인터넷 방송 그리고 많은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이 잘 아시고 북한 인권운동의 가장이신 북한 자유연합의 수산 숄티 여사를 모시고 우리가 함께 나라사랑 운동을 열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워싱턴 지역의 단체장 중에 가장 최근에 한국을 갔다 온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빌리 그레함 목사님 와가지고 백만 명 신도들이 모였다. 이걸 보고 그 자리에 제가 참석을 했는데 그때 그, 그 모인 그 숫자, 그 광경하고 광화문에 그 모인 그 광경하고 이거 십분의 일도 안 돼요.
Friends, I'm here today to stand in solidarity with you to oppose the impeachment of Park Geun-hye.
나는 여기서 여러분과 함께 탄핵을 반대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And most importantly, I'm here today to appeal to Almighty God to preserve and protect the Republic of Korea.
아, 무엇보다도 나는 여기 온 이유가 하나님에게 아, 한국의 자유와 아, 민주주의를 보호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헌법 팔십사 조에 대통령은 내란 또는 애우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외환을 밖에서 쳐들어오도록 밖에 원수들하고 무슨 내통한 것도 없고, 내란을 조장해서 무슨 뭐 질서를 파괴한 것도 없고, 다수의 횡포를 벌이고 있는 것이 오늘 한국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실체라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제가 이제 여기 서 있는 곳은 워싱턴이고, 워싱턴은 미국 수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세계적인 수도인 워싱턴에서 이 추운 날씨에 태극기를 들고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태극기 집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살고 있는, 제가 삼십칠 년 동안 살고 있는 브라질에는 유명한 아마존이라는 강이 있습니다. 그 아마존에는 많은 인디오들이 살고 있는데 인디언들 특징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뭔가 하면은 인디오들이 말을 타고 엄청난 속도로 달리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뒤를 돌아본답니다. 왜 그러느냐? 너무 빨리 달려왔기 때문에 자신의 영혼이 오지 않기 때문에 멈춰가지고 영혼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디오들이 비가 오지 않을 때 기후지를 지나면은 분명히 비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왠가 하면은 비가 올 때까지 기후지를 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육십 년도 초에 박정희 장군이 오일육 혁명을 할 때는 이 지구상에서 두 번째 빈곤한 나라였고, 우리나라 그 당시 지엔피는 육십팔 퍼센트였다고 그랬습니다. 아, 육십팔 불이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반세기가 지난 오늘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세계 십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빨리 달려왔기 때문에 잠시 인디언들처럼 멈춰서 영혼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기다리는 것이 무엇을 기다리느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문제가 아니에요. 탄핵 찬성이 문제가 아니고 기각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인디오가 말해서 영혼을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과연 공산주의자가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민주주의자가, 민주주의가 되느냐, 공산권이 되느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공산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시국은 여러분들이 다 매스컴을 통해서 봐서 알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겠지만은 이 자리에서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면은 북한이 남한을 적화시키기 위한 운동이 어제 그제 일이 아니고 무려 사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천구백육십 년도 초에 북한 김정일이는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해서 군사 사 대 노선이라는 걸 했습니다. 군사 사 대 노선 전 국토를 요새화시키고 전 인민을 무장화시키고 정부를 간보화시키고 전 장비를 현대화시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국토를 요새화시키기 위해서 그때부터 땅굴을 파기 시작했고 대한민국 밑에는 여러 수십 개의 땅굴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셨지만 중국 유학생들 육만 명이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외쳤다고 하지만은 그 육만 명이 과연 중국 유학생이겠습니까? 육만 명이라고 그러면은 전투보병 상계 사단 병력입니다. 그게 반이 북한군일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하셨겠습니까? 그리고 지하 땅굴이 여러 수십 개가 있는데 그 땅굴에서 지상으로 올라온 데는 불과 삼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적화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몇 시간입니까? 세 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세 시간. 그러나 여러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월남처럼 허무하게 망하지 않는 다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육이오를 체험하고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기성세대들이 분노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동안에 침묵하던 국가 지성 원로 보수 세력들이 단단히 지금 화가 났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우리나라 정말 애국자는 여자들입니다. 여자들. 옛날에 임진왜란 때 행주산성에서 여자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앞치마에다가 돌을 날랐습니다. 제가 근간에 서울을 나가보니까 집회하는 사람, 또 우리 브라질에서 제가 네 차례 태극기 집회를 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자였습니다. 근데 미국에 오니까 아주 특이한 현상은 남자들이 더 많다는 것이고, 남자들이 여자들보다도 더 위대한 애국 정신을 가진 미국 교포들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월남이 패망할 때는 해외 동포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백십 년 해외 이민 역사에 백칠십육 개국에서 칠백이십만이라는 애국 동포들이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태극기를 흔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는 정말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한미 우호 협정이 단단한 강력한 미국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짧은 시간에 계속 더 제가 말씀드리지 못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기립해 주십시오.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의 재외 국민이다! 국민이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나 탄핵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반공과 멸공대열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우리는 조국 대한민국이 세계 일 등 국가가 되기를 바란다! 바란다! 대한민국 만세! 미국 동포 만세! 재외 한국인 만세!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회 해산! 문재인 죽이자! 박지원 죽이자! 박원순 죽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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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반대! 법치 수호! 탄핵 각하! 법치 수호!
민족을 사랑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원을, 우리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휘날려 벅차게 노래 불러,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 나의 조국, 자유대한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길이 빛내리라.
오늘은 미국 백악관 앞에서와 미국 국회의사당 앞에서 애국 동포 몇몇과 같이 태극기 집회를 했습니다. 탄핵 반대! 탄핵 반대! 국회 해산! 국회 해산! 대한민국 만세! 해외 동포 만세! 미국 동포 만세!
한국의 태극기 물결을 보고 저희들은 감동을 느꼈고 또 엄마 부대 태극기를 보고 저희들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 자리는 이교 참전용사비입니다. 지금 어려운 난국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한마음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된 나라를 잘 지켜야 됩니다.
Uh, Thank you all gathering here and looking at us. I want to explain why we are here and what we are doing. In South Korea, there is a great turmoil going on between leftist uh, political forces and the pro-government, uh, uh, the rightist forces. The leftist and the anti-communist, I mean anti-American groups are trying to bring down the current democratic government. And we are here to support our current government, and we want to support uh, U S Korea alliance. And we have been demonstrating many, many times, and we are here today to demonstrate to our American friends we are with you, and we will continue to uh, support our determination to continue anti-North Korea, pro-American polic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God bless you, America. 탄핵 반대! 탄핵 무효! 탄핵 반대! 원천 무효! 국회 해산! 국회 해산! 대한민국 만세! 해외 동포 만세! 재미 동포 만세! 이상 미국 워싱턴 백악관 앞에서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